야, 씨, 오짜리 존나 안 뜨네. 야, 숭배의 망토 삼백육십팔 다이아치 샀어요. 삼백육십팔 다이아. 자, 이거 육짜리 하나 나와야 본전이에요. 야, 이건 더 비싸네.
칠짜리? 내가 하나 팁 줘도 돼?
어.
오짜리에다가 숙제를 발라.
에이씨.
난 그렇게 해서 대성공해서 칠 떴었거든? 그게 더 싸게 먹혀. 제일 싸가지고 주문서가.
어? 아, 뭐야. 아, 얘 이벤트.
이벤트는 지르지 마. 이벤트는 바르지 말고 그걸로 해봐.
아, 너 늦게 나 한번, 너가 한번 눌러줘봐.
아, 나는 요새 좀 안 좋은데, 손이. 한번 가볼게. 어, 떴어! 떴어! 떴어!
아따, 눈부시다, 야, 황금 색깔.
어, 진짜 떴어. 개소름이야.
어, 아유, 수인아, 고맙다.
야, 여태까지 한 거 너 다 복구됐어.
오히려 이득 봤어, 게이득.
오히려 개 플러스야, 개 플러스.
어, 게이득 봤어, 에? 아니.
야, 야, 진짜 떴어.
어, 아야, 고마워. 아, 근데 이게 떠야 되는데. 이거 한 번만 더 해볼래?
야, 육짜리를 사.
에이, 오백 다이아인데?
어!
눈 감고.
하나, 둘, 셋. 어, 떴어, 떴어!
어, 야, 뭐야! 야! 야, 잘했어, 잘했어, 수인아, 잘했어. 가, 이제. 나가. 어. 아니다, 너 있어봐, 잠깐만. 아유, 그대로 있어. 아니, 너한테 이거 맡길 거 그랬다, 야. 이거 있나? 내가 사까지 만들 테니까 한번 해볼래? 이거 성공하면 수인아, 너한테 힐 더 많이 들어가. 알지?
어, 잠깐, 잠깐. 잠깐, 잠깐, 스탑, 스탑.
그래.
너 다이아가 왜 이렇게 많지? 너 나한테 만다이아 주기로 했잖아.
어, 아니, 남아있잖아.
어, 지금 내가 하나 올린다, 만다이아로.
어, 올려. 일단 이거, 이거부터 띄우고. 자, 내가 일단 눌렀고, 클릭은 너가 해.
어, 이 자식 먹튀하려고 그랬네? 잠깐만, 기분 나쁘네.
자, 제발.
아, 이번에는 안 돼. 이거 이렇게 연속으로 뜨기가 힘들어. 이젠 진짜 안 될 수도 있어. 야, 일단 나 만다이아 올릴게.
어, 올려. 언젠가 내가 살 거니까, 올려놔. 오, 뭐야, 기사의 망토, 이거. 모든 데미지가 이라고? 그러면, 자, 내가 딱 말할게. 내가 이거 세 개 샀거든. 이거 칠 만들어주면은 오빠가 진짜.
칠 만들어주면 만다이아 다 받고 안 만들어주면 오천 다이아 받는다.
오케이!
이거 안 떠 세 개로 더 사.
떴다!
야, 아싸, 만다이아.
어.
만다이아 준다 그래서.
어.
살 거야?
어.
올라가면?
어. 아, 다이아가 없어.
아, 씨, 뭐야. 다 어디 갔어?
아, 헛짓거리 안 하려고 드상 좀 샀어.
야, 양파 나가. 나가, 양파.
양파야, 가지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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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태영아, 태영아, 이거 다 어디 갔어?
어?
손 놔.
아,
손 놔. 어디 갔어, 이거 다.
아, 사.
이거 어디, 이거 어디 갔냐고.
아, 드,
그러면 뜰 것도 안 떠요, 태영아. 쓰리, 투, 원, 딱! 뭐 안 뜨잖아.